네, 제가 준비한 거는 JTree component입니다. 네, 목차에는 이제 JTree의 용도랑 생성 과정, 그리고 그 JTree를 이용해서 파일 탐색기를 만들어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JTree component 용도는 이제 데이터를 차례대로 나타내주는 component를 의미하고, JTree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view만 제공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따로 저장하지는 않고 이제 저장하는 노드를 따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노드 같은 경우에는 상위 노드를 가지고 그 안에 파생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생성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위 노드를 먼저 생성해주고 root란 상위 노드를 생성해주고 그 다음에 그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이 하위 노드를 생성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root 상위 노드에 아까 만들었던 하위 노드를 삽입시켜주고 그 다음에 JTree를 이용해서 마지막에 JTree 생성과 삽입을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아까와 동일하게 상위 노드 생성해주고 하위 노드 생성해준 다음에 삽입하고 그 다음에 JTree로 하면은 뭐. 아, 상위 노드의 root랑 C, D, E 이렇게 하위 노드로 이렇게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이용해서 파일 탐색기를 만들어 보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까와 동일하게 상위 노드를 먼저 만들어 주고 mycom이라는 텍스트를 붙여주고 상위 노드를 생성해 줍니다. 그 다음에 디스크의 경로를 저장하기 위해서 dir이라는 파일 객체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for문을 이용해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임시 노드에 하드디스크 경로를 문자형으로 저장시켜주고, 그 다음에 임시 1이라는 노드를 통해서 하드디스크가 만약에 비어있을 때 empty라는 노드를 생성해 주도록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임시 노드 안에 임시 1이라는 노드를 삽입시켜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 상위 노드인 루트 노드에 임시 노드를 삽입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JTree를 생성해주고, 그리고 이벤트 처리를 통해서 이제 열고 닫았을 때 하위 노드들이 생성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지금 하드디스크 안에 경로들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끝.
그래요. 자, 지금 저거 되게 중요한 얘기야. 뭐냐면, 이제, 지금 우리 이클립스처럼 뭘 할 수 있냐면, 저기다 이제 디렉토리 관리를 이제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저렇게 해서 들어갔을 때, 한번 들어가 볼래? 아무데로나, 뭐, 그 A반 뭐 아무거나 들어가 봐. A반 들어가서, 그 다음에, 버튼 EXE 들어가. 지금 보면, 지금 뭘 안 해놓은 거냐면, 그 디렉토리까지는 <laughs> 찾아 들어가는데, 파일을 여는 걸 아직 덜 한 거야, 이거 사실.
네.
하다 말았어, 이거. 그래서 지금 뭐가 나타나야 되냐면, empty라고 나타난 거 대신에 파일 리스트가 나와야 돼.
아, 네.
그지? 근데 파일 리스트는 아까 지금 이 디렉토리 가져오는 방법처럼 그냥 파일 객체를 만들어서 그 파일 객체에 뭘 하면 돼? 파일 리스트를 땡겨오면 그냥 리스트를 다 가져오는 거구나.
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온 다음에 이제 나중에 난 뭘 해야 되냐면 거기서 이제 더블 클릭을 하면 뭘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 내용이 이쪽에 불려오거나 필터링 걸린 애들에 대해서 이렇게 연결이 되도록까지 되면 이제 이 트리로 할 수 있는 일은 이제 다 되는 거지.
파일,
그러니까 지금 몇 개가 빠졌는데 일단은 파일 불러오는 게, 그러니까 파일 리스트 보여주는 게 안 되고, 그 다음에 그 파일 리스트가 있으면 걔가 어떻게 더블 클릭이 되면 이제 어쨌건 로딩이 될 수 있는 그 동작까지만 되면 그러면 뭐 그 대신 아니 저 뭐야 우리 에디터나 이런 데 쓸 기능이 다 된 거예요.
네.
그러면 뭐 훌륭한 거지, 그 정도면.
조금 더 가야 돼. <laughs> 그렇지?
네.
아, 그리고 이거 지금 앞으로도 아마 요 패턴은 거의 똑같을 거니까 요거는 이제 나중에 이수한테 얘기해서 소스를 땡겨 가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여기저기다 붙여놓으면 그럼 되지. 그리고 이제 얘 지금 파일 정보나 이런 거 지금 가져올 때 지금 얘도 잘 보면 JTree라는 게 있고 트리에 들어가는 내용을 위해서 지금 보면 뭐 디폴트 뭐 저런 애를 쓰잖아. 디폴트 뭐 뭐야 mutable 뭐 tree node 뭐 이런 애를 쓰니까 저런 것들에 대해서 확인을 하면 이제 아 저게 뭐구나 이렇게 해서 딱 쓸 수 있는 거라고. 그래서 뭐 예제 몇 개 이제 더 확인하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리하면 돼요. 근데 이거 할 때 왜 저기 저렇게 막 오류가 이렇게 많이 나? 예외가 막
저도 사실 그거 못 찾았어요.
올려봐봐 그러면. 아니 오류를 보여줘.
아, 네.
오류를 찾는 법을 알려줄게. 아니 일단은 이렇게 너무 많으면 안 되니까 저 옆에 지우고 일단 오류를 지워.
이제, 네, 클릭할, 네.
오류 어떻게 지우냐면 저쪽에 보면 X표 하나 있잖아. X표 옆에 그 옆에 보고 그러면 콘솔 지워졌고 다시 run을 해.
아, 네.
Run을 하고 뭔가 하나를 눌러. 됐어. 그러고 이렇게 오류가 발생하면 이제 저 뒤로 가서 맨 위로 올라가. 지금 보면 null pointer가 발생한 거야. 그지?
네.
그러면 발생한 것 중에 맨 위에 보면 basic tree UI. 근데 저거는 네가 만든 코드가 아니란 말이야. 저건 봐도 뭔지도 몰라.
네.
Basic tree UI 네가 만든 거 아니지?
네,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려와서 네가 만든 코드 있잖아. 네가 만든 코드를 보면 되는 그게 없어?
그거가 없는 걸로 알고는 있어요.
그래?
네.
그러면 뭐 이거는 해결 방법이 별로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아마 저 null pointer 가서 볼래? Null pointer. 그러니까 걔 옆으로 밀어봐봐. 그러면 JTree에 이제 change this tree가 null이래. 이게 어쨌건 네 거에서 뭔가 눌렀을 때 얘가 발생하는 모드구나.
네.
그러면 너 뭐 할 때 지금 이게 발생한 거지? 더블 클릭할 때
그 이벤트 처리할 때 발생한 것 같아요.
이벤트를 한 번만 가볼래?
네.
그거야?
네.
사실 좀 더 정확하게 하려면 이제 debug 거는 거야, 지금부터는.
네.
그래서 어느 시점에 얘가 발생했는지를 지금 보면 되는 건데, 뭐, 잘 모르면 저 맨 처음에 저 pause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다 브레이크 하나 걸고, 저 맨 위에 toggle 그리고 거기다 걸고 이제 뭐 할 거냐면 이거 이제 끄고 프로그램 끄고 자, 그 다음에 저 위에 debug로 돌려.
네.
그러니까 F11로 그냥 돌려. F11. 그럼 프로그램 떴을 거고 프로그램에 가서 네가 더블 클릭을 뭔가 누르겠지? 그럼 이제 저 스위치로 누르고 들어가서 거기서 멈췄단 말이야. 일단 pause는 거기인데, 자, 그 다음에 네가 거기를 넘어가겠지.
네.
F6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 거기서 F6으로 넘어가고, F6으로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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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고.
어,
왜 오류가 안 생기냐?
어,
잘 되네. 자, 그럼 그거는 계속하기가 어려우니까 그 다음 for문 바깥으로 나와서 그 다음에 있는 문장 if문 앞에다가 찍고, 거기다 if문 앞에다가 찍고 이제 F8번을 눌러.
네.
그럼 거기까지는 문제가 없는 거야, 이거는.
네.
그리고 들어가 다시 F6번. 아, 그 UI만 그러고 다시.
어우,
아, 그거는 글로 들어가면 뭐 방법 없어.
네.
모르겠다. 못 고쳐주겠다. 그럼 시간 걸리겠다. 오케이. 일단 거기까지 보자. 나중에 아마.